자, 온을 눌러. 그렇지, 됐지.
아, 이렇게? 어, 어.
그 다음에 당겨. 그렇지.
어, 이거 너무 가벼운데?
왼쪽을 눌러봐. 어, 놔봐. 됐어. 오른쪽 거 눌러봐. 그 상태에서 고정시켜봐. 그리고 오른쪽 거 눌러서 가봐. 자, 악셀레타가 너무 작은 것 같아. 그거, 어이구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됐어. 고!
가는 거야?
가봐.
아, 너무 빠르지 않아?
너무 쉽지? 그렇지. 잘하네. 잘한다.